예, 시장 왔습니다. 지금 아침 7시인데 사람이 이렇게 엄청 많아요. 발 들 틈도 없고. Magkano yan, ate, ito?
40, one-fourth.
Ito.
You buy, you buy.
Ano pangalan?
Tita!
Okay.
Tinapa.
Pulo.
Tinapa. 100 peso na lang.
Only 100 pesos? Okay.
Basta pulo, 10.
그냥 100페소 2,500원어치만 사가지고 이거는 오늘 아침에 아침밥을. 이게 이제 훈제에서 쓴 건데. 아, gusto malaki, malaki, malaki. Malaki na. 사람이 너무 많아서 발 들 틈이 없어요. 틈이 없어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시장에. <laughs> Hello. <laughs> 예.
Bye, salamat.
이건 이제 소 갈비입니다. 아, 갈비가 아니라 뭐라 하는 거야 이거. 돼지 족발도 이렇게 팔고 있고, 여기 이제 정육점 센터, 정육점. 저거를 이제 불난로도 만들고 이렇게 합니다. 여기 이제 정육점 센터. 돼지 머리도 이렇게. 돼지고기 좀 사야죠, 돼지고기.